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그리고 강혜연 가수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실버입니다. 전유진 가수와 강혜연 가수가 각각 이은하, 윤수일을 오마주합니다. 시월 이십육일 방송되는 엠비엔 예능 우리들의 쇼텐 사 회에서는 오늘은 내가 십 대 가수라는 주제로 대선배 가수들의 노래를 오마주한 무대들이 펼쳐집니다. 먼저 전유진은 뾰족한 어깨 라인과 레이스 장식이 돋보이는 의상을 입고 무대를 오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도부터 무려 십 년 동안 연속 십 대 가수를 수상한 이은하의 전성기 모습을 재현한 것. 전유진은 선생님 따라서 모자에도 리본을 달아봤다고 무대 의상 포인트에 대해 덧붙여 설명한 뒤 이은하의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을 선곡했습니다. 전유진은 첫 소절부터 깊은 울림을 전하는 목소리로 소름과 전율을 선사하고 이내 현장을 가을 감성으로 촉촉하게 물들입니다. 전유진 대결 상대인 고영열은 첫 소절 만에 전의를 상실한 듯 쓰러지고 단장으로 출격한 이은하는 지금 열일곱 살은 굉장히 성숙하더라며 여인으로서 본인의 개성으로 예쁘게 잘 불렀다고 극찬했습니다. 강혜연은 비비드한 all blue 정장에 나비 넥타이를 메고 나온 남성 룩으로 보는 이들의 눈길을 단숨에 장악합니다. 윤수일의 사랑만은 않겠어요를 선곡한 강혜연은 아주 거금을 들였다며 의상은 물론 무대 위를 장식한 소품까지 직접 제작했다는 말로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특히 윤수일이 선보였던 무대와 똑같이 술잔을 들고 생각에 잠긴 모습으로 노래를 시작한 강혜연은 탄탄한 목소리로 사랑을 잃은 남자의 애절한 마음에 대한 아련한 여운을 선사합니다. 제작진은 청춘 스타들이 그때 그 시절 십 대 가수에 등극했던 레전드 선배 가수들의 명곡을 존경심 가득 담은 오마주 무대로 선보인다며 과연 전유진, 강혜연을 비롯해 청춘 스타 십 인 중 최고의 오마주 무대로 최종 엠브이피에 오를 사람은 누구일지 사회방송을 지켜봐 달라고 전했습니다.
오늘 밤 열 시 이십 분 우리들의 쇼텐 사 회 본방사수와 함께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TV 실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